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부자들의 취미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딱 이 정도만 알아보아요. 먼저 가장 대표적인 부자들의 취미는 골프입니다. 골프는 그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스포츠이죠. 비즈니스 파트너들과의 네트워킹을 할 수 있으며 지역의 자연 경관을 즐기기도 합니다. 두 번째로 예술 수집입니다. 부자들은 종종 예술 작품, 유물 등을 수집하죠. 그들의 교양과 인지도를 높여주기도 하고 예술 작품들에게서 영감을 받기도 합니다. 부자들의 취미 세 번째는 요트 및 보트 타기입니다. 요트를 타거나 보트를 소유하는 것은 휴식과 탐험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기회거든요. 네 번째로 부자들의 취미는 자동차 컬렉션입니다. 고급 자동차 수집은 모두의 로망이니까요. 클래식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, 그리고 한정판 모델. 이 자동차들은 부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군요. 마지막으로 자선활동과 기부입니다. 부자들은 종종 자신의 재산이나 영향력을 활용하여 사회 문제를 해결하거나 기부하는 것을 좋아하거든요. 세상을 조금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면서 따뜻한 마음을 나누기도 해요. 여러분들은 부자가 되면 어떤 취미를 갖고 싶으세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